네, 이건 시크릿인데 이렇게 원피스의 몸매 매머드 라인은 이렇게 바디코 골반거들이 잡아줍니다. 이렇게 윗배까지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양쪽에 골반뽕이 있습니다. 이렇게 원피스를 입으면 핏이 굉장히 예뻐요. 네, 오늘의 향수는 약간 오버 재킷에 잘 어울리는 시크한 향수인 샤넬 마드모아젤을 뿌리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컬러들로 색 조합을 해보았어요. 원래 보통 이 아이보리 컬러를 입을 때는 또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요 진주 목걸이를 차주는데 어제 찼으니까 오늘은 금색으로 포인트를 줘보았습니다. 요 보테가 백으로 톤 매너를 갖춰줄게요. 수요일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오늘 화이트한 자켓과 작은 가방을 들었어요. 저는 박시한 자켓을 좋아하는데 가방은 큰 거를 잘 들진 않습니다. 좀 가볍게 들 수 있는 거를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 화이트 어깨뽕이 튼튼한 이 화이트 재킷과 좀 오버사이즈의 바지를 입었습니다. 촬영이 있어서 좀 편안하게 입어볼 거예요. deep high waist 팬츠에 검정색 반팔과 검정색 자켓을 입어줄 겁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포인트는 체인 형태의 목걸이와 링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실반지를 껴줄게요. 오늘은 뭔가 입생로랑 룩이에요. 뭔가 tone and manner가 맞지 않나요? 저는 미팅을 갔다가 사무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좀 오늘같이 쨍한 날에 잘 어울리는 수트를 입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요 수트를 입었어요. 좀 민트색 수트에 하얀색 나시티와 제가 좋아하는 진주 목걸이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무실로 올라가 볼게요. 피곤한 얼굴을 하고 저희 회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수트 컬러 어떻습니까, 연차님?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아, 너무 기계적인데? <laughs> 연차님.
사회생활.
아, 너무 기계적인데? 이렇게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저의 룩을 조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금요일 룩은 힘들지만 상쾌하게 뭔가 민트로 입어봤어요. 어깨뽕이 올라간 오버핏 자켓과 완전 deep high waist 슬랙스를 연출해줬습니다. 니트 나시를 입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민트민트한 옷으로 일주일 출근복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주일도 고생 많으셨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안녕!